아, 뭘 해야 되지 그럼?
자, 안녕하세요.
아하, 보자.
반갑습니다. 테리입니다. 이번에는 그 유튜버 정호박님과 중급봇 2대5 궁극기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하는 콜라보레이션이에요.
아, 보자. 뭐가 좋을까?
궁극기 없는 챔피언을, 아니 궁극기 안 쓰고 게임.
티모 해볼까?
저는 일단 bottom은 일단 두 명이 오니까 카서스랑 브랜드 하필이면. 야, 초반부터 이렇게 빡세게 견제를 한다고? 실화야? 아니 초반부터 이렇게 빡세? 야 잠깐만, 초반부터 이렇게 빡세다고? 오이씨. 어우, 딜이 안 들어간다. 딜이 안 들어가. 오우! 야! 와! 야, 유성 맞고 죽었어. 아, 뭔데? 쓰면은 게임 끝나거든요? 바로 컨텐츠 폭망하는 거예요. 와, 브랜드 6레벨. 오케이, 카서스라도 잡았고. 야, 나 궁 배우면 안 되는데? 일단 둘 다. 와, 점멸도 써? 아, 저도 이제 RK에서 손 떼야 돼요, 이거. 그냥 RK 이거 딴 걸로 바꿔버릴게. 혹시 쓸 것
A few moments later.
같으셨겠죠? 궁 있으면은 확실히 좀 편하긴 하겠는데. 자, 시즈 탱크입니다. 시즈 탱크. 시즈 탱크.
뭐야, 끝난 건가? 소라카만 지금 나오긴 하는데. 일단.
2차 타워 하나 부셔주시고. 아이고, 오케이. 시속으로 다 부수고.
나 공포 맞으면 죽는데? 어이! 어이! 오케이. 아무무한테 바통 터치. 저는 집 갔다가 헤르메트 10m 하고 오는 걸로. 마무리 가나요, 아무무? 마무리. 마무리, 막타. 아, 막타. 결국 치면서 2대5 궁극기 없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승리했습니다. GG.